안녕하세요 여러분, 짱순입니다. 오늘은 에뛰드에서 출시된 신상 겨쿨 색조들로 이렇게 오랜만에 겨쿨 메이크업 같이 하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베이스부터 팔레트, 립 블러셔까지 다양한 신상들 사용하면서 솔직한 사용감도 말씀드렸으니까요. 오늘 영상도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. Go go! 스킨케어부터 바로 해줄게요. 영상에서는 오랜만에 쓰는 것 같은데 넘버즈인 1번 청초 토너 이걸로 흡토 먼저 해줄게요. 최근에는 패드 사용하는 걸 더 많이 보여드렸는데 사실 패드가 그냥 슥슥슥 닦기는 편하잖아요. 근데 지금 날씨 쌀쌀해지고 환절기 되니까 이마 같은데 좁쌀이 조금씩 올라와가지고 물론 패드도 뭐 피부 열감이나 붉은기 진정시키는 데 좋은데 환절기처럼 피부가 좀 예민할 때는 이렇게 토너 사용하면 저는 확실히 더 진정이 잘 되는 느낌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여러 번 레이어링해서 발라주고 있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겨쿨 메이크업 해볼 거라서 렌즈도 이렇게 그레이로 껴줬고요. 그리고 혹시 눈치채셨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거 가발이에요. 톤 다운을 했었는데 또 색이 빠지면서 좀 웜해져가지고 오늘 색조가 더 잘 어울리려면 이렇게 좀 더 어두운 가발을 쓰는 게 좋겠더라고요. 지금 화면으로 봤을 때 가발 티가 많이 안 나는 것 같긴 한데 확실히 평소 제 머리색보다는 어둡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앰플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비비드로우 체리 콜라겐 퍼밍 캡슐 앰플입니다. 제가 이걸 각 잡고 소개하는 건 처음이지만 영상에서 사용하는 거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아마 낯익을 것 같은데요. 탄력, 광채 기능을 갖춘 기능성 콜라겐 앰플이에요. 뭔가 색깔이 오늘 메이크업 룩이랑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아직 비비드로우라는 브랜드가 생소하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여러분 닥터지는 다들 아시죠? 닥터지로 유명한 고운세상 코스메틱의 세컨 브랜드라고 해요. 기능성 제품이라고 하면은 왠지 무거울 것 같고 막 끈적거릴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비비드로우 체리 콜라겐 퍼밍 캡슐 앰플은 산뜻하게 발리지만 피부에 쫀쫀하게 흡수되는 제형이라 발랐을 때 피부에 부담이 전혀 없어요. 아무래도 20대 중반까지는 수분 진정 위주의 앰플을 사용했다면 20대 후반에 접어들고 나니까 주름, 탄력 관리에 관심이 많이 생겨서 이렇게 탄력 케어까지 할 수 있는 제품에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. 요즘 저는 나이트 케어 할 때는 레티놀 앰플을 사용하고 이 앰플은 주로 데이 케어, 아침이나 낮에 화장하기 전에 사용하는 편입니다. 저처럼 주름, 탄력 관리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분들 중에 레티놀 제품이 피부에 안 맞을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 이 앰플엔 레티놀 성분을 대체하는 식물성 항산화 성분 바쿠치올과 비건 체리 콜라겐이 들어가 있어서 민감 피부도 아주 순하게 탄력 케어를 할 수 있어요. 300달톤의 초저분자 체리 콜라겐이 피부 속 3.0mm까지 흡수되어서 2주 탄력, 광채, 주름 개선 임상을 완료했다고 합니다. 끈적임이 없어서 저처럼 화장 전에 바르기에도 정말 좋고 낮밤 상관없이 24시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너무 무겁지 않게 탄력 케어하고 싶은 분들은 이 앰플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지금 이렇게 물 토너랑 앰플만 사용했는데도 피부가 쫀쫀하고 이렇게 광채가 사라락 나는 거 보이시죠? 이제 여기다가 항상 사용하는 라타플랑 크림 발라줄게요. 지금 제가 사용한 제품들이 막 제형이 무겁지 않은데도 이렇게 사용해주면 건성인 제가 썼을 때도 막 피부가 당기거나 하지 않고 촉촉함이 되게 오래 유지돼요. 자, 스킨케어는 이렇게 다 해줬고요. 오늘도 지금 밤에 찍고 있어가지고 선크림은 생략하고요. 오늘은 조금 새로운 제품들을 많이 써보려고 하는데요. 짠! 이렇게 더샘에서 신제품이 나왔길래 한번 사봤어요. 제가 영상에서 더샘 팟 컨실러 쓰는 거는 많이 보여드렸잖아요. 대왕 버전으로 파운데이션이 출시가 됐더라고요. 컨실러는 이렇게 돌려서 여는 방식이었잖아요. 근데 얘는 이렇게 열립니다. 컨실러도 이렇게 열리는 방식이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두 개는 컨실러 밤이고 이거는 파운데이션 밤이라고 하거든요. 저는 가장 밝은 1.0 클리어 베이지로 구매를 해봤고 지금 이렇게 기획으로 구매하니까 브러쉬가 증정되더라고요. 듀얼 브러쉬라서 이쪽으로 컨실러 바르고 이쪽으로 파운데이션 바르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이 피치 컬러 사용해서 눈 밑에 다크서클 먼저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등에서 양을 살짝 덜어내고 더샘 커버력 좋은 거는 이미 워낙 유명하니까 뭔가 커버력은 일단 걱정이 안 되는데 저는 지금 파운데이션 밤 부분이 궁금하거든요. 기존 그 팟 컨실러 제품보다는 꾸덕함이 덜하고 부드럽게 펴발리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팟 컨실러 많이 안 써보신 분들도 이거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새 항상 레뜨레 컨실러로 다크서클 가렸는데 역시 더샘도 좋네요. 지금 눈 밑이 확실히 밝아졌죠? 그리고 이번엔 그린 부분 사용해서 마찬가지로 얘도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 살짝 덜어내고 코 옆이랑 군데군데 붉은 부분 좀 가려줄게요. 이 1.0 클리어 베이지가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코렉트업 베이지랑 피치 그린 컨실러 부분 색깔이 똑같다고 하더라고요. 이쪽 붉은 잔은도 이 그린 컬러로 싹 가려줄게요. 그리고 이제 파운데이션 밤 부분 써볼 건데 상세 페이지를 보니까 이게 13호에서 19호 정도 밝은 쿨 톤 피부한테 추천하는 컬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겨쿨 메이크업 할 때 써보면 좋겠다 싶더라고요. 오, 확실히 밝은데요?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확실히 그냥 쿠션 쓸 때보다는 손이 많이 가기는 하네요. 전체적으로 한번 깔아줬는데 지금 코 옆이나 이런 데는 괜찮은데 볼이나 이런 넓은 쪽에 좀 군데군데 밀착력이 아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퍼프로 한번 두드려서 밀착력을 높여줄게요. 컨실러 밤 부분은 되게 슥슥 바르기 편해서 마음에 드는데 파운데이션 밤 부분은 막 그렇게 손이 잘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지금 이쪽에 브러쉬가 좀 여러 번 지나간 부분은 살짝 벗겨져 보이거든요? 퍼프에 한번 또 묻혀가지고 까져 보이는 부분에 발라줘야겠어요. 아, 이거 퍼프로 바르는 게 훨씬 편하네요. 컨실러 부분은 브러쉬로 바르시고 이 파운데이션 부분은 이렇게 퍼프로 바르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그냥 쓱 펼쳐가지고 톡톡톡 하면 되니까. 처음부터 이렇게 바를걸.
아까보다 훨씬 균일하게 잘 발렸죠? 밀착력은 어떤지 한번 찍힘 정도로 확인해볼게요. 아, 찍히네. 손으로 이렇게 누르니까 찍힘이 있어요. 파우더 처리를 따로 안 하면 좀 손자국이 나거나 할 것 같거든요. 바로 파우더 발라줄게요. 오늘 파우더는 코드 글로 컬러 오일컷 팩트 사용할게요. 파운데이션 밤 같은 경우에는 좀 양 조절을 잘못하면 밀리거나 떡지거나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파운데이션 밤은 브러쉬보다 처음부터 퍼프에 묻혀서 이렇게 쓱 바르고 두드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눈썹은 제가 평소에 쓰는 컬러 쓰면 좀 밝을 것 같아서 이 우드버리 스모키 그레이 색상이 있길래 이거를 써볼게요. 이게 앞머리가 있는 가발이라서 사실 메이크업이 완성되고 나면 눈썹이 안 보이거든요. 오늘은 브로우 카라는 따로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펜슬만 사용해서 그려줄게요. 아, 이거 되게 딱딱하구나. 제가 평소에 쓰는 브로우 펜슬에 비해서 발색이 막 부드럽게 잘 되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쉐딩 해줄 건데 쉐딩도 신상 제품 사용을 해볼게요. 에뛰드에서 드디어 이 스틱 쉐딩이 정식 출시가 됐더라고요. 원래 전에 쉐딩 기획에 이렇게 증정으로 스틱이 들어갔었잖아요. 근데 이번에 이렇게 웜 쿨 나눠서 출시가 됐고 저는 쿨 쉐딩 가져왔어요. 오늘은 코 쉐딩부터 윤곽 쉐딩까지 이걸로 다 해볼게요. 쿨 쉐딩이라서 확실히 이렇게 붉은기가 확 빠지고 좀 그레이 브라운 느낌으로 색깔이 나온 것 같아요. 평소에 저처럼 그 에뛰드 그림자 쉐딩 재조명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좋아하실 만한 그런 색감입니다. 스펀지는 오늘 이 피카소 제품 사용을 할게요. 이렇게 블렌딩 이런 느낌? 저는 이쪽까지 쉐딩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코 쉐딩은 이 정도로 해주고 얼굴 외곽, 이 광대 부분이랑 여기도 샤. 이거는 피부가 좀 어두운 분들이 쓰면은 많이 티가 안 나겠는데요? 색깔이 그렇게 진하지 않아서 이렇게 그냥 쓱쓱쓱쓱쓱 바르고 퍼프로 펴줘도 뭉친다는 느낌 없이 되게 자연스럽게 펴발려요. 근데 밤 타입 파운데이션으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고 이거를 쓰니까 살짝 제형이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이게 손등에서는 이렇게 발색이 잘 되는데 밤 자체에 좀 유분기가 있어가지고 미끄덩미끄덩하게 미끄러지는 느낌? 자, 이렇게 쉐딩도 해줬고요. 쉐딩 한 부분을 파우더로 한 번 더 눌러줄게요. 그리고 바로 눈화장 해볼게요. 오늘 겨쿨 메이크업을 해봐야겠다 생각한 게 짠! 이렇게 에뛰드에서 플레이 컬러 아이즈 쿨 스테이지 이게 새로 나왔거든요. 올리브영 어플에서 새로 나온 거 보자마자 한번 사봤고 겨쿨 팔레트 치고 막 엄청 빡세지 않아가지고 데일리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더라고요. 먼저 이 컬러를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. 이게 겨쿨 베이스용으로 나온 컬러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언더까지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. 오늘은 메이크업이 평소보다 확실히 진하게 들어갈 거라 애교살을 밝게 밝혀주기보다는 애교살에도 색감을 넣어줄 거예요.
이렇게 두 컬러 섞어가지고 쌍꺼풀 라인에 발라줍니다. 얘도 살짝 아래까지 이렇게 내려와주고 그리고 이번엔 이 두 컬러 섞어볼게요. 이렇게 음영 넣어줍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진한 이 컬러를 브러쉬에 묻혀서 아이라인 그릴 부분보다 살짝 위쪽에 조금 더 짙은 음영을 넣어주고 아이라인도 여기 팔레트에 있는 가장 진한 컬러로 그려볼게요. 브러쉬에 묻혀서 여기서 아이라이너 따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섀도우로 아이라인 그리는 거 좋아하기도 하고 이 팔레트 하나로 아이 메이크업 완성하는 느낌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이라이너 따로 쓰지 않고 이렇게 그려볼게요. 이렇게 오늘은 눈꼬리 살짝 올라가게 그렸습니다. 그리고 이 컬러를 손가락에 묻혀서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. 그리고 이번엔 이 컬러를 애교살 부분에 발라주고요. 이 정도로 해주면 충분히 데일리하게 할 수 있는 정도고 살짝 더 포인트를 주자면 이 컬러를 끝부분에다가 살살 톡톡톡톡 해가지고 이 색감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. 확실히 더 진해지기는 하지만 뭔가 이 컬러를 안 쓰기에는 이게 면적이 넓은 게 이 팔레트에서 중요한 컬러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아까 음영을 더 줬던 끝부분 위주로 톡톡톡톡 얹어줄게요. 이렇게. 그리고 브러쉬에도 묻혀서 언더 부분에도 이거 살짝 칠해줄게요. 이렇게 팔레트 사용해서 눈화장 다 해봤고요. 마스카라는 에뛰드 팔레트 사용한 김에 오랜만에 컬픽스 이거 써볼게요. 제가 저번 주에 속눈썹 펌을 새로 하러 갔는데 제가 거기를 한 2년 가까이 다녔거든요. 속눈썹 펌 해주시는 선생님께서 이번에 갔을 때 처음보다 속눈썹이 진짜 많이 길어졌다고 영양제 따로 쓰냐고 하시는 거예요. 전에 나이트 케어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저 잼소 쓰고 있잖아요. 사용하고서 한 2달 정도는 그냥 언더만 좀 길어진다고 느꼈는데 이제는 확실히 여기 윗속눈썹도 많이 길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뿌듯합니다. 블러셔랑 립도 이번에 에뛰드에서 겨쿨 컬러가 나와서 그걸 한번 써볼 거예요. 원래는 립을 섞어 바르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같이 겨쿨 컬러로 나온 것 같아서 오늘은 이것만 한번 써보려고요. 오늘 눈화장이 평소보다 살짝 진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를 너무 풀 립으로 바르면 이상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중간에 바르고 한번 살짝 펴줘볼게요. 이렇게 진한 컬러예요. 이렇게 가운데 위주로 발라줬고 살짝 바깥쪽까지 이 정도로 해주고요. 아까 사용했던 스틱 쉐딩 사용해가지고 입술에 음영을 좀 넣어줄게요. 오늘 오버립을 지금 따로 안 했잖아요. 밑에다가 그리고 이 에뛰드 하트팝 블러셔 오로라 샹들리에 이거 발라줄 건데 저는 이것만 바르지 않고 이 릴리바이레드 라벤더 블러 블러셔 먼저 깔아주고 그다음에 이 색으로 포인트를 줘볼게요. 일단은 지금 이 더샘 파운데이션 바른 게 유분이 좀 올라오는 것 같아서 광을 싹 잡아주고 겨쿨 메이크업은 또 너무 광이 나면 안 되거든요. 저도 이 파운데이션 오늘 처음 써본 거여가지고 이럴지 몰랐는데 그냥 매트한 파운데이션 쓸 걸 그랬나 봐요. 이렇게 광을 눌러주니까 훨씬 낫죠. 이 릴리바이레드 라벤더 블러 이거를 좀 넓은 영역에다가 먼저 깔아주고요. 그리고 에뛰드 오로라 샹들리에를 조금 더 좁은 영역에 발라줘요. 얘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펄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바르면 이렇게 광이 납니다. 끝에도 살짝. 자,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신상 위주로 겨쿨 메이크업 하는 거 보여드렸는데요. 살짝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거 말고 더 매트한 쿠션을 사용했으면 피부 표현이 더 어울렸겠다 싶고요. 그리고 이 블러셔가 생각보다 조금 사이버틱한 광이 나가지고 데일리로 바르기에는 살짝 빡센 것 같아요. 신상 나온 김에 같이 써보긴 했는데 조금 더 데일리한 느낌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차분한 색감의 블러셔로 마무리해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저도 오늘 처음 써보는 게 많아서 약간 첫인상 리뷰 같은 느낌이었는데 화장할 때 약간 아 이게 맞나 싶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또 이렇게 앞머리 내리고 이렇게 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합니다. <laughs> 오랜만에 앞머리 이렇게 있으니까 조금 낯선데요. <laughs> 그리고 저 요새 또 단발할지 말지 또 앞머리 내릴지 말지 고민 중인데 머리 스타일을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<laughs> 궁금한 신상이나 보고 싶은 메이크업 있으면 그것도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